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생긴 참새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시험 비행을 하느라 좀 많이 낡았어요. 하지만 비행 능력은 음, 색종이 중에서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펼치고 이렇게 돌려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요 틈 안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펼쳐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걸 다시 반대쪽으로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또 이 틈 안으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펼쳐 눌러주고요. 이 부분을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 반 접은 부분을 펼쳐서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꼭 집 모양 같죠? 자, 이 다음에는 여기 이 부분을 반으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접은 자국을 만들고요. 요만큼을 여기 한 겹만 위로 접어주세요. 한 겹만 위로 접고 이 부분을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여기에 작은 집이 하나 생겼죠? 반대쪽도 똑같이요. 이렇게 위로 처음엔 두 겹을 접었다가 요 틈 안에 손을 넣어서 한 겹만 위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위에 부분을 여기에 오도록 이렇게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 방금 아래쪽으로 접은 요 틈에 콧구멍처럼 이렇게 벌어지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요 틈으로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접었다가 틈 안으로 쏙 집어넣어 주세요. 여기 요 틈으로요. 쏙 집어넣어 주세요. 자, 반대쪽도 요 부분을 이렇게 접었다가 여기 요 틈 안으로 쏙 집어 넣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형태가 완성됐고요. 이 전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한 이만큼 꺾고 날개가 얼마나 접힐지, 여기 몸통 부분이고 여기가 날개 부분이죠. 이 몸통의 끝에 뾰족한 부분이 요 날개, 요 면적의 가운데쯤 한 요 정도 제가 볼펜으로 표시해 드릴게요. 볼펜 어딨더라.
자, 여기 요 구간이랑 요 구간의 가운데쯤에 여기 요 뾰족한 부분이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은 양만큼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끝에 맞춰서 여기 날개가 접힌 부분이랑 여기가 평행하도록 이렇게 놔두고 이만큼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만큼 접어서 여기 몸통에서 날개가 나오는 부분이랑 여기에 꺾인 선이 평행이 되게끔 만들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은 양만큼 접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가운데 날개를 접을 거예요. 이만큼을 이렇게 위로 꺾었다가 여기 몸통 안쪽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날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앞부분이 계속 벌어지니까 이 부분이 벌어지지 않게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여기 테이프를 조금만 뜯어서 여기 앞코 부분을 요만큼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을 살짝 아래로 꺾어주세요.
이 부분을 앞으로 살짝 꺾는 이유는 날개의 윗면적이 살짝 더 넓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 이 날개가 수평이 되게끔, 그리고 여기 가운데가 수직이 되게끔, 양쪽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모양이 되도록 다듬어 주신 다음에 날려보세요, 한번. 정말로 색종이로 접은 비행기 치고는 잘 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예쁘게 접어서 한번 날려보시고 얼마나 잘 나는지 댓글로 남겨봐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만나요. 안녕!